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뭐니볼 라이브 8회에서 다룬 두산의 새 외국인 타자 호세 로하스 선수의 영입 뒷 이야기, 그리고 두산의 외국인 투수 교체에 대한 이야기를 따로 편집한 영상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마지막 소식입니다. 두산의 외국인 선수 소식. 오늘 외국인 타자 발표가 있었죠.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가 호세 페르난데스와의 결별을 확정을 하고 새 외국인 타자 호세 로하스 선수와 계약을 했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원래는 제가 흥분을 많이 했나 봐요. 예. 보도자료를 옆에 띄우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으니까 일단 제가 정리를 한번 하고 갈게요. 이게 두산하고 이 호세 로하스 선수, 앞에 다 둘 다 호세구나. 총액 100만 달러입니다. 계약금이 5만이고요. 연봉이 85만, 인센티브가 10만입니다. 100만 달러는 우리 KBO 리그 첫해 신입 외국인 최대치입니다. 그만큼 이 최대치를 줬다는 것은 두산이 기대가 그만큼 크다는 반증입니다. 자, 보도자료를 보니까 183cm, 체중 90kg 탄탄한 체형을 갖춘 우투좌타다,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2016년 LA 에인절스 지명을 받았고 작년에 에인절스에서 빅리그에 데뷔 성공했지만 그렇게 빅리그에서는 뚜렷한 발자취를 남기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KBO 리그로 유턴을 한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머니볼을 하면서 가장 강조하는 게 있죠. 기사에 나오지 않는 소식을 좀 찾아서 알려드리자. 그래서 이 로하스 선수 계약과 관련해서 몇 가지 취재를 해봤는데요. 재밌는 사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이 선수 계약이 좀 빨리 발표된 거죠. 이게 지금 10월 말인데 외국인 선수 계약 발표 측은 좀 이른 편입니다. 이게 이유가 좀 있더라고요. 자, 이 로하스 선수가 9월 18일 날 마이너리그 경기가 아직 남아있는데 2주간의 경기가 남아있는데 갑자기 FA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나 자유몸이 될래! 라고 선언을 해버립니다. 이게 정말 대단히 이례적인 일인데 마이너리그 선수가 2주간의 마이너리그 연봉 가뜩이나 못 받는 곳인데 거기서 그걸 포기한다는 게 큰 건데 이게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로하스 선수는 지난해 이제 아시아의 무대에 욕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 지난해 일본 프로야구 한 구단에서 100만 불의 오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팀에서 이를 거절해서 결국 일본행이 이루어지지 않게 됐습니다. 당시 이제 로하스 선수는 무척이나 일본 야구에서 좀 뛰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 영향 때문인지 올해는 보장된 연봉까지 포기하고 스스로 FA 선언을 했습니다. 자, 두산은 이 선수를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요. 이 선수가 FA가 됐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자, 두산은 이 외국인 선수를 선별할 때 기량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선수가 하고자 하는 의지, 여기를 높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자, 게다가 이 로하스 선수는 멘탈적으로 완벽한 준비가 된 선수라고 기량 외적으로도 이렇게 좋은 평가를 했는데요. 자, 기량적으로는 뭐 여러분들 보도자료를 엄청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번만 더 얘기해주면 안정적인 타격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 중장거리 타구에 능하다. 뭐 변화구 헛스윙 비율이 평균보다 낮다. 예, 타구 분포가 spray hitter 유형이다. 오늘 그래서 로하스 선수 기사 보시면 전부 spray hitter, 로하스 영입 뭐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한 20개 이상의 홈런을 깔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기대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두산의 외국인 투수 어떻게 되나 요렇게 좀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올해 이제 시즌 막판까지 던진 투수가 로버트 스탁 그리고 브랜든 와델 선수죠. 일단 둘 다 교체를 보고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앞선 외국인 선수 어떻게 될까 영상 한 올린 지가 한 3주 정도 됐는데 분위기가 그새 또 확 바뀌어서 두 투수 모두 교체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이 알칸타라 선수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뭐 단독 기사까지 나왔던데 아직 확정 수준은 아니고 후보 중에 하나인데 아주 아주 계약 가능성이 높은 건 사실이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이 확정됐다는 식의 기사가 나가면서 이 계약 협상에서 다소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분위기로서는 알칸타라 선수의 다시 복귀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나머지 투수는 지금 올해 이제 두산이 이승엽 감독을 영입하고 나서 상당히 투자나 외국인 선수 구성, 코칭 스태프 구성에 상당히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외국인 투수도 리그에서 이제 수준급 용병을 찾고 있다. 외국인 투수를 찾고 있다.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다양한 선수를 접촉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올해 두산, 내년에 이제 두산의 외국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새로운 얼굴, 전원 새로운 얼굴로 채워질 텐데 아무래도 좀 기대를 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수준급 외국인 선수를 찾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장 그리고 다른 구단 스카우트들의 이런 귀띔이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